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 함께 같은 마음으로 봉독토록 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거룩하게 지어져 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교회사 안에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한국에 가면 전라북도 김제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일찌감치 선교사님이 들어가셨습니다. 테이트 선교사님이 교회를 세우게 되는데 그때에 이분의 복음 전파에 감화를 받았던 조덕삼이라는 아주 부유한 사람입니다. 김제 일대에서 가장 큰 부자입니다. 이분이 큰 감동을 받고 자기 집을 내어주고 거기를 예배당으로 쓰게 했습니다. 근데 예배를 열심히 드리다 보니까 그 예배당이 점점 부흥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받은 사람이 삼십 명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선교사님이 이제 이곳에 장로님을 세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장로님을 세우기 위해서 이제 투표를 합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는 당시에는 양반도 있고 그 다음에 양반 아닌 분들도 있었는데 신분의 차이가 있었단 말이에요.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렸어요. 근데 그곳에서 이 조덕삼이라는 분도 굉장히 존경을 받았지만 이자익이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은 실제 조덕삼 이분의 종입니다. 머슴이에요. 그러니까 그 집의 머슴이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엄청난 일이죠. 그런데 장로님 투표를 했는데 그만 조덕삼, 어, 이분은 이 등이 되고 일 등이 이자익이라는 분이 된 거예요. 종. 근데 이 일도 깜짝 놀랄만한 일인데 그 투표가 끝나고 나니까 한국 사람들 정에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좀 미안하고, 아, 우리가 그래도 조덕삼 이분을 교회도 설립했고 우리가 찍어줬어야 되는데 잘못했나 보다 이러고 있는데 이 조덕삼이란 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금산교회는 훌륭한 일을 했습니다. 이자익 영수는, 영수는 장로님은 아닌데 교회의 모든 일을 맡아가지고 그냥 어, 허드렛 일같이도 하면서도 존경을 받았던 직분입니다. 이자익 영수는 신앙의 열의가 대단합니다. 제가 앞으로 이자익 장로님을 잘 받들어서 교회를 더 잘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니, 양반이요, 자기가 부리고 있는 종을 교회 안에서 장로님으로 더 잘 섬기고 받들어서 교회를 섬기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근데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 이자익이라는 이 분이 아주 똘똘하셨어요. 그러니까 조덕삼이란 분이 이분을 당시에는 신학교가 평양에 있었어요. 그래서 평양 신학교로 유학을 보냅니다. 모든 돈과 학비와 생활비와 이것을 이 조덕삼 이분이 다 됐어요. 그리고 이자익 영수는 목사님이 돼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끝이 아니에요. 이 조덕삼이란 분이 이자익 장로님을 이어서 두 번째 이대 장로님이 됐는데, 이 조덕삼 장로님이 이 이자익 목사님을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합니다. 금산교회의 자랑입니다. 한국교회의 자랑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이 아무리 커도 종과 주인 이 벽을 어떻게 넘습니까? 그리고 내 돈 아무리 부자라도 내 돈 쓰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그 자기 종이 똘똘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 알고 목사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는 이 장로님이 그 종을 담임 목사로 청빙합니다. 담임 목사로 청빙하니 이 장로님은 평생에 이 목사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이 된 겁니다. 그리고 순종합니다. 이 놀랄만한 일들이 한국교회에 실제 있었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말씀을 보니까 갈라디아서에 이미 바울이 하고 있다는 걸 봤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단어는 함께 하라는 단어입니다. 이 영어에서는 쉐어, 그냥 어, 나눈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한국말도 그래서 어, 함께한다 이렇게 했는데 요건 좀 약해요, 번역이요. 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주님 안에서 원래 단어 자체가 코이노니아라는 말을 교회 다니다 보면 듣게 돼요. 코이노니아, 요걸 좀 더 가까이 번역을 하면 영어로는 fellowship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말로 얘기하면 아주 친밀한 교제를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에서 아름다운 친밀한 교제를 모든 좋은 것 가지고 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 안의 코이노니아는 언제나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을 살피고 목회자를 존경하고 하는 일 가운데 나타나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를 살펴보는 거예요. 아유, 우리 성도님이 지금 건강이 어떤가? 아, 우리 성도님이 지금 마음에 근심이 있는가? 혹시 아이들에게 문제가 있는가? 계속 살피는 것, 이게 코이노니아예요. 또 성도님들은 아, 우리 목사님은 뭐가 지금 근심이 있는가? 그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것, 서로 서로 살피는 것, 이게 바로 교제입니다. 예배는 같이 드리는데 누가 누군지 몰라요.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어느 교회에 있을 때에 그 교회 삼 년 사역을 했는데 교회가 제법 규모가 있었어요. 제가 목사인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같이 만날 타이밍이 안 되면 잘 모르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예전에 저에게 구약을 가르쳐 주셨던 정규란 박사님이라는 분이 충현교회에서 어, 협동목사로 같이 계셨었는데요. 이게 나와, 나와가지고 이제 사역이 다 끝나가시고, 어, 집으로 가려고, 어, 지하철을 타시려고 이렇게 가는데 다른 충현교회 교인이 띠를 이렇게 해가지고 충현교회 써놓고는 전도지를 주시더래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죠, 서로. 그런데 우리는 이 작은 그러한 규모 안에서 서로에게 관심을 깊이 갖는 그러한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이 교제는 어떠한 교제냐? 이 말이요, 성찬을 함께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성찬을 함께한다. 그러니까 우리 성찬식 할 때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한 형제 자매됨을 하나님 앞에 감사합시다 하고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요게 바로 중요한 교제의 모습이에요. 이것은 바로 예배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성도들은 언제나 특별히 목회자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또한 주님 안에서 예배를 온전히 드려야 됩니다. 관계가 어그러지면요, 예배를 잘 못 드리게 돼요. 마음이 안 좋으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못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살다 보면 목회자가 성도님의 마음을 잘 몰라서 아프게 할 때도 있고, 성도님도 목회자의 상황을 몰라서 힘들게 할 때도 있고, 우린 살다 보면 다 그런 일들이 생겨나요. 그때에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게 관계가 어그러지면요, 목회자도 예배를 인도해가고 말씀을 증거하는데 어렵고 성도님들도 말씀 듣기 힘듭니다. 그 은혜가 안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서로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존경하고 그 다음에 예배에 있어서 힘을 합쳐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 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을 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교개혁을 했던 존 칼빈은 이 본문을 주석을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 안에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인다. 어떤 문제였느냐? 그것은 바로 복음을 선포하는 목회자들과 또한 진리를 증거하는 교사들에 대해서 온전히 섬기지 못한 모습이 있었던 듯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들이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에게 온전히 잘 섬기고 필요를 공급하지 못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공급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비천하고 배은망덕한 행동이다. 이 얼마나 불명예스러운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숫자가 적어도 어, 불, 불평이 없어요. 왜 그러느냐? 우리 교우들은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아낌없이 드리고, 또 우리 교회가 제가 필요할 수 있는 것들을 어찌하든지 최선을 다해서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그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오늘날 교회들이 조금 이 일들을 잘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많은 서로 간의 문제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올바른 성도의 자세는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목회자들을 잘 섬기는 겁니다.
저는 제가 목사가 되었어도, 어, 마음에 다짐한 것이 있습니다. 동역자들과 같이 사역을 할 때에 제 거 먼저 말고, 어, 같이 동역하는, 어, 사역자들을 잘 챙겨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원래부터 했습니다. 그리고 실천하려고 굉장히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저는 한 성도로서 목회자들과의 관계에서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우들도, 어, 저뿐만이 아니고 우리 교회에 원로 목사님도 계시고 또 동사 목사님도 계시고 전사님도 계시고 하는데 마음에 주님께서 주시는 대로 할 수만 있다면 최선을 다해가지고 섬겨주십시오. 그게 꼭 물질로만 얘기하는 것 아닙니다. 내가 부족하면 더 열심히 기도해주고 살펴보면서 뭐가 필요한가. 저는 지난 주간에, 어, 가족들을 아직 귀국 못해가지고 있었는데 아주 감격스러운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교우들이 전화도 해주시고 또, 어, 밥을 굶을까봐 밥도 갖다 주시고 미역국도 끓여주시고 그래서 참 기뻤어요. 물론 무언가를, 어, 이렇게 받아서 감사한 것도 있지만 우리 교우들이 살펴보고 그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는 것 얼마나 감동인지 몰라요. 저는 일주일 내내 그거 다 먹느냐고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고 그런 말씀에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로서 말씀을 가르치는 분들과 특별히 목회자들과 좋은 관계를 또 좋은 것으로 섬기는 그러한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참된 목사의, 아, 목자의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우리 교회는, 어, 교역자들이, 어, 교회 규모보다 많이 계신데 교역자들이 가져야 되는 마음입니다. 교역자들은 최고의 영의 양식을 공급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오늘 성도와 목회자 사이에 아주 중요한, 아, 연결고리가 무엇이냐? 육 절에 보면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 이 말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목사의 권위는요, 다른 데 없어요. 아, 밖에 나가보세요. 목사님 그러면 뭐 대단히 뭐 권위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목사의 권위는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외에는 어떠한 권위도 없습니다. 밖에 나간다고 뭐 대단히 뭐 알아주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선포한다라는 그 권위는 엄청난 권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권위를 영광으로 돌리기 위해서 잘 사용해야 됩니다. 권위주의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라 말씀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 받은 말씀을 잘 준비해서 성도들을 영적으로 잘 먹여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불량식품 먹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사역자들은 마음에 다짐하셔야 됩니다. 아, 영의 양식, 가장 좋은 것을 그렇게 줘야 되겠다. 그 다음에 성도 한 영혼 한 영혼을 잘 살펴봐야 되겠다. 목회자의 보람은 다 잘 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목회자의 유일한 보람이 있다면 성도가 잘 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잘 돼야지 목사가 영화로운 겁니다. 영광스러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목회자들이 마음에 그 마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또 우리 믿는 모든 성도들 잘 돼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잘 섬겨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뤄가야 됩니다. 이미 이야기했지만 성도들은 그 말씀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목회자들을 어쨌든 좋은 모습으로 섬겨야 됩니다. 그런데 경건한 신학자들은 모든 좋은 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한국의 박윤선 목사님도 그렇게 해석을 하셨고 칼빈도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목회자들의 생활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목회자들의 필요들을 잘 공급하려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힘쓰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성도들에 대해서 목회자는 뜨거운 사랑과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헌금을 드리는 거 귀한데 목회자들이 헌금 사용할 때 우리가 받는 모든 생활 비용은 헌금입니다. 콩나물 하나를 팔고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을 일해가지고 피땀 흘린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으로 목회자들이 사는 겁니다. 그래서 허투루 사용하면 안 됩니다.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나 위해서만 쓰고 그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사용해야 됩니다. 언제나 마음에 간직하셔야 돼요. 이 물질은 하나님께 드린 헌금이다. 성도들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헌금해야 되고, 목회자들은 나도 성도의 한 사람이다. 그래서 목회자들을 서로서로 잘 존경하고, 어, 섬겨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오늘날에 있어서 교회가 거룩하게 나아가지 못하는 데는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 이 말씀이 온전히 지켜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저는 특별히 이 예배와 관련해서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배와 관련해서. 온전한 예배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을 하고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여져야 됩니다. 그래서 중세교회의 문제는 뭐였냐면 이 평신도와 사제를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평신도는 배우는 교회요, 사제는 가르치는 교회다. 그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온전히 이 시스템 안에서 사제가 없으면 미사도 못 드리고 사제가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게 병이 돼버렸죠. 근데 개혁교회는 어떻게 되느냐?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모여진 거예요, 성도들이. 그러니까 목회자든 또 목회자 아닌 분들이든 다 성도예요. 그런데 은사별로 하나님께서 이름을 독특하게 집어넣어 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직분을 목회자라고, 목사라고 주신 거예요.
또 목사를 도와서 교회를 온전히 세우는 직분으로 장로와 집사와 권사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다 성도예요. 그런데 은사별로 다르다고 그랬지요. 성도들은 목사를 존경해야 됩니다. 장로님을 존경해야 됩니다. 그래야 은혜를 받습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은 선생님을 존경합니다. 아, 우리 선생님 실력 없어? 이러면 별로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 훌륭한 사람 못 됩니다. 대부분 선생님보다 더 훌륭한 사람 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선생님 제일 훌륭하다 믿고 그렇게 하면 최소한 선생님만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존경과 사랑과 섬김이 차고 넘쳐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교회로 모이게 하시고 교회의 모임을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나누어 주십니다. 교회에 오면 은혜를 받게 되죠. 그래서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는 거예요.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만드시고 거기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천사로만 일하지 않으세요. 천사로 일하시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통상적인 방법으로 그 안에 직분자를 세우시고 특별히 목사와 교사, 여기서 교사는 신학교 교수들을 얘기합니다. 그렇게 세워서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고 그 안에서 양육받도록 하십니다. 칼빈은 목사를 하나님의 입이라고 지칭했습니다. 이거는 목회자들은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입인데 거짓을 얘기하면 안 되겠죠. 진리를 얘기도, 얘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성도들은 목회자가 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강단에서 선포할 때에 사람 말이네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의 입을 통해서 지금 내게 주신다 라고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은혜가 됩니다. 한경직 목사님, 한국에 존경받는 한경직 목사님은 전도사님이 설교하셔도 늘 앞자리에 앉으셔가지고 말씀을 적으셨다고 그래요. 저도 뵌 적은 없어요. 한경직 목사님 설교를 들어본 적 있고 어, 뭐 그러기는 하지만은 그 모습을 본 적은 없지만 많은 분들이 증언하는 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고 그 신령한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목사와 교사와 직분자를 세워주셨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합심해서 나아갈 때 우리 교회는 든든히 거룩한 교회로 지어져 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짧은 인생 미움과 다툼 없이 원망 없이 더욱 사랑하면서 주님 안에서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